우와. 네, 뭐 보여요? 반짝반짝거리는 거? 날씨가 너무 좋다. 건물 너무 예쁘다. 아니, 날씨 뭐야 오늘? 너무 좋잖아. 오늘은 로테르담을 갑니다. 로테르담에 그렇게 이쁜 건물들이 아주 많대요. 암스테르담은 네덜란드 제일 도시, 도시면은 로테르담은 제이 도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암스테르담에서 약 한 시간 정도 기차를 타고 로테르담을 갈 겁니다. 아니, 근데 오늘 날씨가 무슨 일이야? 너무 예쁘다. 와, 저기 뭐야? 왜 이렇게 예뻐? 우와. 여러분, 오브이 카드는 저기서 사는 게 아닙니다. 서비스 센터를 가야 돼요. 제가 오브이 카드를 저기서 사려고 <laughs> 한 삼십 분 서 있었네. 씨. 드디어 샀습니다. 십칠 유로더라고요. 이천이십오 년 바뀌었대요. 더 올랐대요, 가격이. 이천이십사 년에는 십오 유로인가 십육 유로인가 그랬대요. 지도랑 이거랑 같이 줬습니다. 이거는 트램이랑 워터버스 등등 다 가능해요. 너무 예쁘다. 이곳이 워터버스를 타는 곳입니다. 저는 이십일 번을 탈 거예요. 십이 분 남았네요. 아니, 네덜란드 하면 솔직히 튤립이랑 풍차 생각나잖아요. 근데 킨테르테이크라는 마을이, 마을이 풍차로 되게 유명한 마을이래요. 유네스코에도 등록 등재가 됐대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보러 갑니다. 버스를 타고 갈 수 있는데 뭔가 네덜란드에만 수상버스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수상버스를 일부러 타고 싶어가지고 타러 왔습니다. 아니, 근데 오늘 날씨가 무슨 일이지? 약간 elemental 나오는 것 같다. 너무 예쁘다. 저건가? 뭐야, 신기하다. 음.
이렇게 열리는구나. 우와. 내부는 예쁘게 생겼네. 근데 지금 소리 들려요? 배가 다니는데 소리가 안 나요. 신기하다. 그리고 많이 안 흔들려요. 어떻게 그러지? 신기하다. 워터버스는 사 유로 정도 합니다. 만약에 풍차 동네를 가려면은 봐봐요. 사 유로, 사 유로, 팔 유로잖아요. 근데 여기까지 오는데 버스 두 번 탔죠. 그러면은 버스가 삼 유로라고 치면은 육 유로란 말이에요. 그럼 종일권을 하는 게 더 이득입니다. 근데 이거 한 번 타는데 사 유로면 싼 거 아니에요? 솔직히? 배 한 번 탔는데 육 유로. 안에 있을 때는 몰랐는데 밖에 나오니까 꽤나 시끄럽네요. 근데 뭐 보여요? 반짝반짝거리는 거? 날씨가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날씨가.